야, 어 들어! 냐 조심해야지. 잠에만맛씻어 됐어. 딸기 맛씻어 <laughs> 어, 어, 와아 좋아. 됐어. 조심해야지. 됐어, 응. 됐어. 아, 예, 좋아, 미 봐봐, 어디? 어디? 아이고, 부었네, 시. 작 해주세요. <laughs> 뭐야? <웃음> 이어 음, 이제, 이제 시자 빨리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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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하면 안된 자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엄마. 생일 축하합니다. 불 켜. 뭐하냐. <웃음> <웃음> 나무 불씨. 아무것도 <laughs> 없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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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